안녕하세요. 로봇 및 기계업종 담당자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은 두산 밥캣이라는 기업을 설명드릴까 하는데, 자, 두산 밥캣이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도 알아야 되겠지만 제일 궁금한 내용은 뭘까요? 바로 주가에 관련된 이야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해당 기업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관련된 내용을 잘 모른다, 좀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주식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어도 괜찮고, 음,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까 어, 소중한 우리의 투자금이 들어갈지도 모르는 종목이기 때문에 함께 오 분만 해당, 해당 종목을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 재무, 저평가, 성장성, 전망 어, 모두 중요하지만 오늘은 첫 영상인 만큼 기본적인 내용과 함께 해당 종목의 테마를 중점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주식은 테마가 중요하고 테마에 엮이면 기본적으로 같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두산 밥캣의 테마를 좀 파악을 하고 해당 기업이 무엇을 영위하고 어떤 제품을 판매하는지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해당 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한 끝까지 추적하고 분석해 드릴 테니까 오늘부터 하루 오 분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포인트인, 어, 두산 밥캣의 이제 테마가 무엇이 있을까요? 테마를 좀 보면 건설기계 테마랑 농기계 테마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산 밥캣의 홈페이지 사진인데, 자, 이제 해당 부분이 해당 테마들이 왜 엮여 있는지 좀 더 이해를 쉽게 하려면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 뭘 파는 회사인지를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 부분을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두산 밥캣은 우선 하나만 말씀드리고 가면 두산그룹 계열의 외국 기업 지배 지주회사입니다. 요것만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 밥캣 자체가 지주회사가 아니고 두산그룹 계열의 외국 기업 지배를 하고 있는 지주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농기, 건설기계, 농기계 테마에 엮여 있는 건 산업 부분을 보시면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업 부분을 좀 보면요. <clears throat> 사업 부분이 뭐 자세한 내용은 필요 없습니다. 중요하지 않고 소형 건설기계, 농업, 조경용 소형 장비, 그리고 지게차 이런 부품, 이런 제품들을, 품목들을 판다. 근데 소형 건설기계, 농업, 조경용 소형 장비들의 비율이 높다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자, 두산 밥캣이 무엇을 하는 회사냐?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두산그룹 계열의 이제 외국 기업 지배 지주회사다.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종속회사를 통해서 건설, 농업, 조경용, 산업용 차량의 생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아, 두산 밥캣 하면은, 아, 그 외국 기업 지배 지주회사고 건설, 농업, 조경용 산업 차량을 만들고 판매하는구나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지주회사긴 지주회사인데 두산이 지주회사고 그 밑에 자회사들이 있고 비상장 자회사들이 있는 것처럼 두산 밥캣은 이제 외국 기업의, 외국 기업들을 지배하고 있는 지주회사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두산 밥캣도 이제 두산의 자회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산밥캣이 시총이 사조 삼천억으로 좀 큽니다. 큰 편이고 주가가 사만 사천 원 인근인데, 음, 최근에 주가가 많이 내려왔죠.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되셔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최근 하락한 이유를 보면 삼 분기 실적 부진, 그리고 업황 부진, 전망 등에 이어서 약세가 되었고, 플러스 알파로 중동 정세 불안에 따른 수출 타격 우려 등의 건설기계 테마도 하락을 하면서 두산 밥캣이 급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칠월 달에 육만 오천 원까지 돌파했던 주가가 지금 내려와서 사만 사천 원 인근까지, 어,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죠. 두산밥캣이 언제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를 좀 생각을 해보면, 자, 과거에 어떤 테마가 상승했는지 알고 있다면 해당 테마가 앞으로도 이어지는 중장기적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테마인지 단발성 테마인지를 좀 판단을 해서 과, 과거 테마와 함께 상승했었던 이력을 짧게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장기적인 테마라고 생각한다면 그 테마에 대한 업황을 좀 알아보면, 어, 두산 밥캣의 성장 가능성, 긍정적인 영향이 언제 나올 것이다라는, 어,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천이십삼 년만 좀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꾸준히 요때 올라온 이유가 오버행 우려, 오버행 우려 해소가 되면서 상승을 하고, 바로 한 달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건설기계 테마 상승하면서 플러스 일 분기 호실적으로 이제 상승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월 달에도 역시 이제 이 분기 실적이 역대 최고치 경신 전망 등의 기대감에 이제 상승을 해줬고요. 자, 유월 달에도 미국 대규모 사회기반 시설 투자에 따른 수혜 기대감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음, 그렇다면 두산 밥캣은 건설기계, 건설기계 테마에도 수혜를 매우 받고 있고요. 그리고 실적이 좋게 나오면 나올수록, 어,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느 기업을 보든 실적이 좋으면, 어, 주가가 올라가는 건 당연하겠지만, 자, 앞으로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실적도 봐야 되겠지만 업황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북미 수요도 봐야 되고요. 어, 전체적인 건설기계 테마의 업황도 봐야 되고, 최근에 이제 중국이 대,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진행한다고 해서 중국 수요가, 건설기계 수요가 부진했다가 다시금 이제 올라오는 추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들도 한 번씩 봐줘야 하는데, 뭐 다들 업무가 바쁘시고 개인 업무가 있으시고 뭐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가정도 돌봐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책임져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삼 분기 실적 부조, 부진으로 인해서 사 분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매출 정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산밥캣의 적정 주가도 조금 더 이제 소극적으로 예상치보다 좀 더 보수적으로 다가가야 할 필요가 있겠고요. 매출 및 수익의 정상화를 노려보면서 글로벌 건설기계 업종의 성장성도 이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당 영상이 길어지니까 오늘은 테마를 살짝 보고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 보도록 보기로 했으니까, 자, 이번 영상은 해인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과 앞으로 테마와 함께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보았고, 어, 앞으로 이제 새로운 일정이 두산밥캣에 나오거나 해당 종목의 이슈가 있다면 꾸준히 추적해서 누구보다 빠르고 확실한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업무가 바쁘셔서 해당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북미 수요라던가 건설기계 업황이나 성장성이라던가 글로벌 건설기계 업종에 대한 성장성을 찾아보기 힘드니 그 부분은 제가 찾아서 다음 시간에 저희가 좋아하는 기술적 분석 있죠? 차트. 차트 분석과 함께 재무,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업황들을 정리해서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